응? 중닭인가 보다, 중닭, 그지?
닭이?
음. 그렇게 크진 않네.
아, 그래요?
음.
여기가 맛있어.
비비고 닭 정도 되는데?
에이, 그거보단 크죠.
아니야.
예.
내가 좀 영양실조 걸린 애 같은데. <laughs> 어? 약간 살이 좀 <laughs> 밥만 잔뜩 있고. <laughs> 팔팔 끓어서 좋다.
아, 좋네.
어?
그죠?
음.
맛있게 드십시오.
다른 것보다는, 다른 것보다는 팔팔 끓는 이 모습이 아주 그냥 마음에 드네.
예. 네.
한방은 아닌데?
아니, 저 육수가 한방 삼계탕이잖아요. 유, 유명인사들도 많이 오고.
약간 한방, 한방인 것 같긴 한데.
음.
아, 뭐 부평에.